토마스는 방에 앉아서 무언가 열심히 적고 있었어요. 궁금해하시던 엄마가 물었어요.
토마스야, 뭘 그렇게 열심히 적고 있니?
아, 네. 엄마한테 받아야 할 돈들을 적고 있었어요.
토마스야, 나가서 계란 한 판 사오렴.
네.
잠시 후 토마스는 종이를 내밀었어요. 그동안 토마스가 심부름과 엄마를 도와 했던 설거지, 집안 청소 등에 대한 계산서였어요. 엄마는 모두 읽으시고 조용히 뒷장에 말없이 무언가를 적어 토마스에게 다시 돌려주셨어요. 뒷장에는 그동안 엄마가 토마스를 위해 해주셨던 밥 해준 거, 빨래 등에 대한 계산이 적혀 있어요. 하지만 엄마의 계산서 총 합계는 0원이었어요. 놀란 토마스가 묻자 엄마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뭐야, 엄마, 이게 왜 0원이에요?
엄마는 우리 토마스를 사랑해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